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주군입니다. 오늘은 로얄엔필드의 신형 히말라얀을 타고 있습니다. 로얄엔필드 뉴 히말라얀, 뭐 이제 배기량을 증가했기 때문에 히말라얀 사오공이라고 부르는 분들도 계시지만 로얄엔필드에서 쓰는 공식 명칭은 뉴 히말라얀입니다. 기존의 히말라얀은 그냥 히말라얀 사일일 혹은 히말라얀으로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뉴 히말라얀을 타고 로얄엔필드에서 주최하는 모토 히말라야 창탕 이공이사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승기를 찍고 있는 이유는 뭐 사실 지금의 이 영상도 이 주변의 풍경을 보여드리고 이 주변을 리뷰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겠지만 투어하는 영상만 주구장창 보시면 좀 지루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좀 더 시승기에 이 주행 느낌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오 일차 일정이니까 제가 오 일 동안 탔죠. 오 일 동안 육백십이 킬로미터를 탔는데요. 하루에 백 킬로미터 정도 탄 거지만 그냥 일반 도로 탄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음, 오프로드를 함께 탔기 때문에 그 피로도는 온로드보다는 조금 더 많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히말라얀 사오공은 지난해 에이크마에서 공개를 했죠. 어, 저는 그때 이제 처음에 보고서 와, 로얄엔필드가 정말 그 사이에 발전을 많이 했구나 라는 거를 첫 번째로 느꼈었고, 두 번째로 느꼈었던 거는 음, 아, 디자인이 조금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기존의 히말라얀은 클래식한 어떤 이미지가 더 강했고 그게, 어, 히말라얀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신형 같은 경우에는 연료 탱크가 조금 현대적인 인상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언밸런스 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어, 지금 약간 여기 와가지고 감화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 이 지역이랑 잘 어울리고 예쁘게 느껴져요. 그냥 바이크를 보는 것보다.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이 샌드 컬러가 이 지역의 흙 색깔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데 이 뒷산들이 이렇게 되게 척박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변 풍경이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 여기 뭐 오프로드라고 해봤자 우리나라에서 이제 오프로드 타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뭐 그런 싱글길이나 그런 정도의 수준은 아니고요. 그냥 임도 정도의 수준이고, 대신 이제 지형이 흙길, 자갈길, 뭐 돌길, 그리고 모래길, 뭐 진흙길 이렇게 다양하고, 그냥 길인데 갑자기 길이 유실되어 있다거나 물이 넘쳐서 물이 길 위로 지나간다거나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굉장히 다양한 지형이 있는 게 이 지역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지형에서 뭐 지금까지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제 실력 안에서 되게 열심히 탔고 되게 즐겁게 타고 있는데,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뉴 히말라얀은 이전의 히말라얀이랑 정말 완전히 다른 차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가장 큰 변화는 이제 수랭 엔진을 단 것이죠. 쉐르파 사오공이라는 엔진이 장착이 되었는데, 이 엔진은 기존의 히말라얀보다 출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기존의 히말라얀이 한 이십 마력대 정도의 수준의 출력이었다면 이제 삼십 마력이 넘는 출력이기 때문에 출력 차이도 많이 나고요. 또 수랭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의 필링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반적인 차체의 그런 설정도 많이 변경이 되었는데, 어, 휠베이스가 늘어나고 또 리어 서스펜션의 트래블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운동 범위가 늘어나면서 지상고도 높아졌고요. 또 리어 타이어의 너비도 더 넓은 타이어를 채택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제가 봐서는 뭐 조금 더 본격적인 그런 오프로드 주행을 겸하면서도 또 타이어가 넓어진 거는 향상된 출력, 그리고 어느 정도의 on-road 장거리 투어링도 조금 더 고려한 것으로 이해해 볼 수 있겠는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시-, 구형 히말라얀을 그 어드벤처 이 연습한다고 하면서 그 로얄엔필드 시승차 가지고 또 한 두 번 정도 탔었거든요. 그냥 그 오프로드 연습 좀 하고 그 임도 들어가서 주행을 좀 했었는데, 어, 그래서 그런지 이 변화폭이 금방 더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일단 엔진은 기존의 히말라얀 엔진이 공유랭식 엔진의 그런 느낌을 아주 잘 가지고 있었죠. 출력은 다소 부족하지만 그 단기통 엔진의 그 뭔가 턱턱턱턱 하는 그런 감성적인 맛은 아주 잘 살아 있었고, 또 이 토크가 굉장히 희미한 듯 하지만 그런 것들이 또 오프로드에서는 오히려 과한 traction을 만들어내지 않아서 실력이 좋지 않은 저 같은 라이더도 굉장히 편하게 그런 흙길에서 오히려 traction 느끼면서 주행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뭐 고도가 지금 우리나라보다 더 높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신형 히말라얀도 출력 자체가 훨씬 더 토크감도 있고 또 칠천에서 구천 알피엠 이렇게 고알피엠을 사용하면 확실히 더 가속감이나 이런 게 좋아졌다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 traction 자체는 음, 기존의 히말라얀처럼 굉장히 우악스럽지 않습니다. 스로틀을 강하게 감아도 어, 뒷바퀴가 막 미끄러진다거나 이런 상황을 연출해내기가 굉장히 어렵고, 물론 저보다 더 퍼포먼스나 스킬이 좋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 토크나 출력이 좋은 차들은 이런 흙길에서 스로틀을 좀만 세게 감아도 확 뒤가 미끄러지는 경향이 있기도 한데, 지금 신형 히말라야는 그런 느낌까지는 없어서 아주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또 서스펜션이 이제는 쇼와 서스펜션이 앞뒤로 들어갔는데, 와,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제가 흔히 이제 외국에서 얘기하는 B road 같은데 여기가 이렇게 지금 거의 한 차선 한 개? 한 개, 일 점 이 개 정도의 너비에 시골길을 이렇게 딱 그냥 포장만 해놓은, 그래서 막 울퉁불퉁하고 뭐 이런 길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높은 텐션으로 쭉 주행을 해봤는데, 뭐 서스펜션이랑 브레이크가 아, 기존의 히말라얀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특히나 이제 브레이크인데, 브레이크가 이제 확실히 프론트 브레이크만 딱 한 손가락으로만 잡아도 뭐 노즈 다운이 이렇게 되는 이런 것뿐만 아니라 속도가 줄어나가는 그 속도나 그 강성이 굉장히 좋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브레이크 레버의 터치감이 투박하거나 브레이크 레버에서 손을 뗄 때의 느낌이 너무 급작스럽지도 않아서 뭐 traction을 잃거나 이렇지도 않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이거 웬만한 이급의 차들의 그런 브레이크보다 느낌이 더 좋습니다. 지금 그리고 굉장히 이렇게 <laughs> 요철이 많은 길을 지나잖아요? 아, 근데 그냥 퉁퉁퉁 가도 서스펜션이 잘 받아줘요. 확인해 보니까 뭐 거의 bottom 근처까지도 안 갔더라고요. 제가 어제 뭐 살짝 점프도 하고 격한 오프로드도 계속 저희가 같이 주행을 하고 있는데도 앞뒤 서스펜션이 다 좋고, 저는 이제 프론트는 성능이 좋다는 거는 오케이 알겠는데, 느낌은 리어가 진짜 좋아요. 리어가 그 노면을 추종하는 느낌이나 바이크가 떠서 가라앉을 때 뭐 큰 요철을 지나가서 다시 이제 노면을 그 잡을 때 누를 때 그 느낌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진짜 기존의 히말라얀이랑 같이 생각하거나 진짜 아니면 이급의 그 경쟁 모델들이랑 생각해도 이 정도 서스펜션의 느낌은 이 정도 어, 가격대의 바이크에서 정말 발군이다. 아, 로얄엔필드 정말 큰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가 말을 많이 하면 숨이 차요. 또 핸들링이나 이런 부분들도 되게 좋았고, 또 이제 tapered handlebar가 들어가면서 핸들로 올라오는 진동이나 또 강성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졌고요. 전자식 스로틀을 채택하면서 라이딩 모드도 생겼고, 라이딩 모드는 퍼포먼스, 에코가 있는데 여기서 각 모드에서 rear 에이비에스를 끄냐 켜냐 해가지고 총 네 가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티에프티 계기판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 trip meter라든지 이런 정보를 정말 보기 좋고 직관적이고 조작하기도 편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연비가 되게 좋은데, 연비가 지금 저는 진짜 약간 좀 오버해서 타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십구 킬로미터고 다른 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삼십 킬로미터 넘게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연비 아주 훌륭합니다. 시승하거나 주행할 때 연비 저는 신경 안 쓰고 타기 때문에 또 리뷰할 때도 웬만해서 연비 말을 제가 잘 안 드리는데, 왜냐면 각자의 그 주행 환경이나 습관마다 이제 연비가 좀 차이가 많이 나니까. 근데 얘는 진짜 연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에서 공도만 탄다고 하면 연비는 이보다 떨어질 수는 있다는 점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어드벤처라는 거를 어떻게 정의할 거냐에 따라서 또 이 바이크들의 기대하는 성능이나 이런 것들도 차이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어드벤처라는 건 이런 것 같아요. 어드벤처 투어링 장르들은 이렇게 여행을 하다가 그냥 나는 목적지까지 길을 가는데 이런 길이 나오는 거죠. 지형이 다양한 길들이. 그러니까 이번에 모토 히말라야 같은 이런 투어가 딱 어드벤처라는 이름에 아주 적합한 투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포장로가 많고 이렇기 때문에 일부러 임도를 찾아 들어가지 않는 이상 이런 길을 찾아보기가 어렵고, 또 임도를 들어간다고 해도 그 거리가 뭐 길어야 뭐 이삼십 킬로미터 정도기 때문에 그보다는 짧은 게 이제 현실적이긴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어쨌거나 그 길을 이제 주구장창 그 길에서 엄청 빠르게 달리고 뭔가 스킬적인 거를 요한다기보다 저는 그냥 그 길에서 라이더가 실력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 바이크가 어디까지 이제 받아주고서 얼마나 편하게 탈 수 있느냐가 이 대중적인 어드벤처 바이크의 뭔가 음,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기존의 히말라야는 사람들의 기대나 생각보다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많은 만족감을 줬고, 그래서 판매도 잘 되었고 또 히말라얀 타시는 분들이 그렇게 바이크를 많이 즐겼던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는데, 신형 히말라얀은 그와 동일한 즐거움을 주면서도 그보다 더 좋은 어떤 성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잘 즐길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이제 제가 히말라얀 사오공에 굉장히 좋은 평가를 하는 그런 결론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이제 히말라얀 사오공이 이미 어, 시승회를 했고 어, 평가들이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또, 어, 제가 해봐야 또 이거를 믿는 사람이어서 궁금했는데, 이번에 진짜 와서 타보니까 지금 함께 참가하신 분들도 뭐 지금 히말라얀에 대해 평가가 좋고, 일단 이 엔진 필링에서부터 이거는 요즘 바이크예요, 요즘 바이크.
이전 세대의 히말라얀은 옛날 바이크의 감성이 살아있다, 그래서 더 매력적이다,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거는 와, 로얄 엔필드가 와, 요즘 바이크처럼 진짜 잘 만들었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합니다. 제가 기억에 맞다면 그러니까 이 세대 모델이 육 년 혹은 칠 년 만에 나온 건데, 아, 육, 칠 년 만에 이 정도의 변화다 라고 하면 로얄 엔필드의 앞으로의 그런 발전이나 변화가 더 많이 기대가 되고, 엔필드가 확실히 판매량을 많이 가져가는 브랜드인 만큼 어, 데이터나 피드백을 많이 받았구나, 그리고 그런 것들을 아주 고심해서 잘 적용을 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 말하다 보니까 막 이상하게 타네. 그래서 지금 이제 히말라얀에 대한 느낌 말씀드렸고, 좀 이따 이제 다른 지형 가서 다시 카메라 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얘 서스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진짜. 돌 같은 거 못 피해서 돌 밟고 한번 붕 뜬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프론트 서스펜션도 그렇고 리어 서스펜션도 아, 되게 잘 받아줘서, 그렇지 않았으면 되게 위험했을 텐데 아주 바이크가 잘 받아줬습니다. 히말라얀 사오공에 대해서 지금까지 약간의 아쉬운 점을 하나 꼽자고 하면, 그 주행 중에 모드 변경이 안 된다는 건데, 물론 뭐 그 에이비에스 on/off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정차 상태에서도 어, ignition을 한번 껐다 켜야 되더라고요. 어떤 땐 되고 또 어떤 땐 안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와, 여기는 거의 몽골 안 가봤지만 몽골이 약간 이런 느낌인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이런 길들, 이런 길들 진짜 요철이 많고 좀 불규칙한 도로인데, 이런 데에서 서스펜션 느낌도 너무 좋고, 이렇게 갑자기 꺾어지는 길 이런 데 만나서 브레이크 딱 잡아도 브레이크도 잘 들어요. 최근에 이제 로얄 엔필드에서 이 사오공 엔진을 공유하는 게릴라 사오공이라는 그 네이키드 바이크를 발표했잖아요. 걔가 좋다고 하는 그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 얘보다 더 가볍고 이제 이런 설정이라고 하면은 이 엔진에 더 경쾌한 느낌이랑 그런 네이키드의 어떤 재미를 많이 줄 수 있는 모델로 예상이 되고, 뭐 지금 저는 얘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그냥 진짜 on-road touring 해서 뭐 모토캠핑 다니시고 싶은 분들한테도 충분히 추천드릴 수 있고요. 지금 시트가 팔백이십 밀리미터입니다. 시트 안에 그 바를 통해서 팔백사십 밀리미터로도 조정이 가능한데, 저는 지금 팔백이십 밀리미터로 하고 있는데 제 키 백칠십일 킬로그램에 칠십오 킬로그램 라이더가 앉았을 때 양발이 아주 편하게 닿기 때문에 이런 흙길에서도 험로 만나서 땅에 발을 디딜 때에도 전혀 문제 없었고요. 로우 시트 옵션을 하면은 팔백오 밀리미터까지 낮출 수 있는데 팔백오 밀리미터면은 기존의 히말라얀에 비해서 오 밀리미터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시트고 걱정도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건 제 생각인데 아마 더 저지대에 가면은 출력이 더 좋게 느껴질 것 같아요. 특히나 저회전 토크가 더 좋게 느껴질 것 같고, 그런 부분도 다시 한국 돌아가서 국내 출시했을 때 이제 시승을 해보면 음, 그때 또 차이점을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히말라얀 사오공 작년에 출시하기 전에 뭐 디자이너부터 모든 이 히말라얀 팀들 담당자들이 이 신형 히말라얀을 타고 이 움링라에 갔었다고 합니다. 다들 주행을 잘 했다고 하고 좋게 평가했다고 하는데, 물론 뭐 자기가 막 약간 프로젝트에 관여된 바이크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근데 물론 저도 지금 좋은 데서 이거 재밌게 타니까 더 좋게 평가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 그거 이상이에요. 지금 히말라야는 제가 그만큼의 그래도 기대에 충족하느냐 안 충족하느냐는 그래도 이게 개인적으로 구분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는데, 얘는 어, 그 이상으로 진짜 잘 만들어진 바이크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또 움링라에서 신형 히말라얀의 시승기를 찍으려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 요즘에 여기서 자동차 광고들을 그렇게 찍는데요. 또 지금 움링라라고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뭐 람보르기니 우루스가 뭐 여기를 갔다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번에 같은 저희 여행하는 기간 중에 신형 디펜더들이 그 내에 있었대요. 그래서 움링라를 가려고 거기에 있었다고 하는데, 아마 또 뭐 광고 촬영이나 뭐 그런 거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토바이로도 가는데 뭐 차로 거기 가는 거 뭐 다 가거든요. 여기 있는 그 트럭이나 이런 것들 다 올라가는데 제가 직접 타고 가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는 여기서 시승기를 찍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신형 히말라얀으로 오면서 어, 압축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원래 구 점 오였나? 그런데 이게 십일 점 삼인가 오로 높아졌거든요. 굉장히 많이 높아졌죠.
그래서 이게 압축비가 높으면 사실 고산 지역에서 약간 좀 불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산소가 부족하니까 그런 측면이 있는데 충분한 압력을 넣어주지 못해서. 근데 저희가 타고 있는 지금 여기 고도가 한 사천 후반대에서 오천 초반대, 지금은 그 정도가 될 텐데 삼천대에서 정도의 토크감이나 이런 거랑 딱 비슷해요. 물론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에서 가면은 더 좋아질 것 같긴 한데 뭐 여기서도 전혀 막 부족하다고 느껴지지 않고 확실히 알피엠을 그리고 이전보다 더 높게 쓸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점들도 장점이 되는 것 같아요. 예, 포장이 잘 돼 있다고도 이런 길들이 나타나니까 재밌습니다. 저기 좀 아까 보셨나요? 표지판? Drive don't fly? 날아가지 말라고. 여기서 저희가 이번 창탕 투어의 가장 핵심적인 목적지는 움링라를 처음 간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기념사진도 찍어야 되고 해서 좀 더 템포 조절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히말라야 베이스 캠프보다 높다고 합니다. 이제부터. 와, 근데 경사가 그렇게 급하지 않은데 지금 벌써 삼 단에서 힘이 달리는 게 느껴집니다. 예, 움링라 도착! 네, 이제 움링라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그냥 도착만 했는데도 어우, 숨이 차네. 스티커들 엄청 붙어 있는데 저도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음, 오늘 이벤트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워터 크로스가 아니라 리버 크로스가 있다고 합니다. 강을 건너는데 물 아래가 완전히 단단한 돌들로 되어 있어서 그냥 겁먹지 않고 속도 내서 쭉 달려나가면은 충분히 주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안까지 마치고 이제 갑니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의 투어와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틀 일정이 남았는데 그 영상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다른 콘텐츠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